안 나와?
아직 안 나와 있어. 아까 들어갔어.
요 컨테이너 밑에 있어. 카메라 놓으면 보였어?
안 보여?
저 있다! 구석에.
야, 먹을 거 찾아보자. 꼬셔보자.
나와.
아, 요 컨테이너에 좀 사료, 개사료 있잖아.
망망. 나와. 망망. 응? 일로와.
이다. 고라니 등가.
아, 고라니 잡아먹은 거야?
고라니가 뭐 이런 거 잘라서 앞에 다 쭉쭉 뿌려놔. 계속 맛들이 보고 매일 한 주먹씩 주면은 저게 되겠지.
아이 깜짝이야 씨.
밟아요.
넣어놔줘 이제.
네.
한채더라고 먹어.
아, 진짜 귀엽다.
오늘 저녁에 밤새도록 10분 왔거든.
왜?
특별한 데 갔다 왔잖아. 이 야이 무용.
간식은 또 여기가 많지.
반응이
반응을 보이는데?
냄새는 맡네. 오, 먹는다.
아, 반응을 보이네. 개간식은.
다음에 잡아가지고 공간식으로 잡아.
오.
오!
먹어. 일어났어.
빵실빵실 해갖고.
가 이제.
생각보다 살 없어져.
아, 그래? 털이야?
응.
겨울이라서 그런가.
가.
썰 풀러 간다 이제.
제가 그럴 거야. 나는 따신 데 있다 왔대.
자신의 기지로 왔대.
따신 데서 밥 잘 먹고 왔대.
니들도 내일 가봐야겠지.
망망! 아, 진짜 귀엽다.
<laughs> 야.
왜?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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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.
찬이 삼촌이 오늘 사무실을 한 10번은 쓸고 닦았거든 지금.
삼촌이 혼자 키우는 것 같아.
사무실 생기고 이래로 오늘 청소를 제일 많이 했는데 찬이 삼촌이.
얘네 봐. 얘네는 별로 그게 없다.
어.
우유 먹는 거 봐. 야갈칸가? 얘인가? 제일 이쁜 놈 하나 있다는 거 누구지?
얘 아니야, 얘?
포실포실하네. 어우, 저놈이 대장이 왜 이렇게 크냐, 쟤는? 봉구.
금방 금방 돌아가요.
야는 어떻게 돼? 봉구는 당연히 순놈일 거고.
제가 사랑아 가족이니까 합의하고.
<laughs>
맞지?
한 마리만 데려가자.
맞지? 따뜻해지면서 약을 계속 쳐줘야지 그러면. 아예 못 올라오고.
응? 바깥에서 키워야지 아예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자, 나 한 개, 나 한 개. 어? 어? 어?
바닥에 흘리지 마요. 삼촌 또 닦아요.
알지?
<laughs>
바닥에 흘리는 우유는 아들이 다 핥아 좀 있으면. 자, 자, 그래. 니네 둘 다 줄게, 자. 응.
애기네.
응.
응. 이거 진짜. 이거 돼. 이거.